자, 그리고 정부가 불법 계엄의 행정 전반이 동원됐다. 고위공직자 백십 명 수사 의뢰를 했다. 이게 아까 거기 다 이어지는 건데, 와, 그러니까 지금 이러고 있어요. 헌법 존중 정부 혁신 티에프. 이걸로 난리를 쳐놔놓고 공무원들끼리 서로 고발하고 믿지 못하게 만들어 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비치위원회라고 또 뭐 위원회를 또 만든다잖아요. 어이구 진짜 씨, 승질이 나가지고. 그래서 그 백십 명을 수사 의뢰하고 그중에 백팔 명이 군인이었다 했죠. 예, 팔십구 명에 대해 징계 요구를 하기로 했다. 그중에 마흔여덟 명이 또 군인이었다 했죠. 아이고 참, 이거는 아까 그 기사에 연결이 되는 거니까 예, 이 정도만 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결국은 예, 문제는 이 헌법 존중 정부혁신 태스크포스는 어, 문재인 정부 때 있었던 그 적폐청산위원회, 예, 그거에 다름이 없고요. 또 그 모태가 된, 모태가 된이라고, 예, 뭐 약간 좀 수사적 표현이긴 하지만, 어, 이 육이오 전쟁 때 그 뭐, 당시 이제 북한 쪽에 이 인민위원회, 예, 그거랑 또 크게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 결국은 네. 이게 지금 판결이 나는 것과 상관없이 정부가 막 밀어붙이고 있는 거예요. 아, 이 얘기는 좀 얘기를 해드려야겠네요. 예, 십이삼 비상계엄이 정부의 기능 전체를 입체적으로 동원하려는 위, 어, 위로부터의 내란을 확인했다라고 사법부의 판단과 상관없이 정부가 그냥 막 밀어붙입니다. 그냥. 예, 그 왜 범죄와의 전쟁 보면은 그 최민식이 그 왜 화장실에서 이 검사님이 많이 뭉치셨네 이러면서 막 어깨 이렇게 막 주물러주고 이러니까 왜 그 곽도원이 이제 검사가 발로 빵 차잖아요. 그러면서 야 깡패, 넌 난 네가 깡패인지 아닌지 관심이 없어. 내가 깡패라면 넌 깡패야. 예, 그렇게 본인의 권력에 대한 그 상하관계를 명확하게 이렇게 유감없이 드러내잖아요. 마치 그런 장면처럼 예, 그게 실제로 법적으로 사법부가 뭐라 판단하든 우리는 관심이 없어. 우리가 그거 내란이라면 내란이야. 예, 이렇게 지금 마구 밀어붙이는데 이러니까 조폭 정권 소리 듣는 거죠. 이러니까 아, 참 정말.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온 공공기관 그 군인들을 다 괴롭히고 있다는 소식 거듭 거듭 전해드립니다.